다시 돌아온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투 그리고 논박스 챌린지 빠밤. 저번 시간엔 단순히 클리어하는 영상을 업로드했었는데 <laughs> 이게 게임이 생각보다 재밌어서 그런지 챌린지까지 이어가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러고 보니 일 편에서도 박스 없이 클리어하는 걸 했었네. <laughs> 그러니까 이번에 그냥 넘어가면 또 서운하기도 하잖아요. <laughs>
여기 한번 봐봐.
어, 왜 불러? 무슨 일이야, 루팡아? What? 이, 이거 너무 귀엽다. Flex. 안녕하세요, 참 블루입니다. <laughs> 에이, 설마. 근데 이걸 쓰면 블루한테는 안 쫓긴다 뭐 그런 장치가 있는 건 아니겠죠? 뭐 어쨌든 일 편에 비해 상당히 어려워진 챕터 투에서도 과연 참잘은 상자 없이 클리어할 수 있을까? 기대된다면 좋아요. 우리 함께 출발하는 친구들도 좋아요. 첨첨첨. 레이스 스타트. 우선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할아버지 컷신은 스킵했습니다. 궁금하다면 참잘의 일 편 영상을 보고 오는 것도 괜찮겠죠? 아무튼 첫 번째 전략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지리를 파악하고 숨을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찾아서 상자를 쓰지 않은 채로 클리어해보는 겁니다. 아니 잠깐만, <laughs> 얘들아, 왜 이렇게 우왕좌왕하는 거야 불안하게. 사실 말은 쉬울 수 있지만 생각보다는 꽤나 어려울 거라 예상하고 있어요. 어, 벌써 상자에 숨는다고? 이런 급쟁이 친구들을 만나? 걱정하지 마, 내가 어떻게든 해결해주지. 계속 숨어있으라고. 첫판 짚라인은 못 참지. 슈 유후 재밌다. 처음엔 이렇게 인적이 드문 곳부터 파밍을 시작하는 게 클리어에 유리하긴 할 겁니다. 그렇지만 블루는 가까이 있네요. 뭐 하나쯤 따돌리는 건 일도 아니니까. <laughs> 루팡아, 일단 이쪽으로 가야 돼. 어. 어, 다행히 이쪽은 한적하네. 아무래도 다른 친구들이 어그로를 잘 끌어주고 있는 것 같죠? 에이! 오히려 좋아. 이 틈에 어서 빨리 정글 찾아서 나가면 되겠는데? 어우, 하나 발견. 어. 챌린지만 아니었다면 아슬아슬하게 먹고 튀어보겠지만 지금은 상자도 없고 무조건 안전한 게 중요하니까 다음 기회를 노려보죠. 블루방으로 가서 어, 드래파타! 어, 와, 하마터면 <laughs> 야, free hug 당할 뻔. 어이 어이, 진정하라고. 어, 나도 참블루야, 제발. <laughs> 휴, 다행히 달리기는 제가 좀 더 빠르니까 이대로 쭉 도망치면서 어그로를 풀어볼게요. 근데 <laughs> 이거 어떻게 따돌리지? 좋았어! 이거다! 잘했으라고! <laughs> 휴, 블루가 짚라인을 못타서 다행이다. 어우, 아우, 아, 이거 끈질긴데요. 그렇다면 이번엔 사다리로 따돌린다. 이쪽으로 올라가면 바로 전구를 넣는 곳이 있다는 사실. 나이스. 첫 번째 스테이지는 가볍게 클리어.
그렇지만 이제부턴 짹짹이가 등장합니다. 아, 그래서 두 번째 스테이지부턴 조금 빡셀지도 몰라요. 블루는 뛰어오지, 그린은 길막하지, 거기다가 날아다니는 옐로우까지. 어우. 그렇기 때문에 한 장소를 가더라도 더 면밀하게 샅샅이 뒤져야 뺑뺑이를 덜 돌겠죠. 음, 여긴 가스통이 없는 것 같고. 어, 루파. 으! 이쪽으로 도망치면 어떡해. <laughs> 여긴 막다른 길인데. 지금이네. 그래 그래 루팡아, 그렇게 붙잡고 있어. 내가 가스통 금방 찾아서 구해줄 테니까. 휴, 다행히 루팡의 값진 희생으로 제가 살아남아 영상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물론 아직 잡히진 않았지만. <laughs> 아, 참고로 여기 카트라이더 트랙 구간엔 아이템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굳이 안쪽까지 싹싹 뒤져서 나올 필요는 없다는 거. 긴 하지만 <laughs> 재밌는 거 못 참으니까. 엥, 엥, 엥. 원래 이렇게 한 바퀴 돌아주는 게 국룰인 거 인정하시죠? <laughs> 아, 여기 캐비넷이 하나 있구나. 유사시에 이쪽으로 도망치면 살 순 있겠네요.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어디가 나오더라? 여긴 안개지역입니다. 그 악명 높은 퍼플이 출몰하는 곳이요. 여길 상자 없이 뚫을 수 있나? 한번 시험에. 오! 오! <laughs> 무서워 무서워. 그치만 누군가는 여기서 가스통을 찾아야 해. 그래, 일단 공략을 믿어보는 거야. 이렇게 돌 위에 있으면 안전한 거 어, 마, 맞지? 오, 이걸 사네. 친구야, 안 돼. 아니, 이걸 잡히네. <laughs> 그래, 내가 너의 목까지 살아서 꼭 클리어해줄게. 그런데 그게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왜 여기서 기다리는 거냐고. 망했습니다. 이대로 저의 첫 번째 시도는 막을 내리게 될 것 같네요.
어? 너니?
오오오! 기억할게! 너의 희생 헛되지 않게 이 가스통 잘 전달하겠다고! 어, 나이스. 가스통 하나 더 발견. 냠냠. 헤! 그치만 이 근처에서 이렇게 앉아서 쓱쓱쓱 들어가 있으면 상자를 쓰지 않아도 숨을 수 있다는 사실! 역시나 먹히긴 하네요. 근데 여기 말고도 숨을 곳을 더 찾아야 안전해지긴 할 텐데 뭐 그건 나중에 운에 맡겨보죠. 아무튼 이렇게 두 번째 스테이지도 클리어. 자, 세 번째 스테이지까지 드디어 왔습니다. 와우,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이 삭제되었네요. 그래도 이번에 수집할 게 좀 적어졌으니까 조금은 수월해지지 않았을까 싶지만 사실 난이도는 살짝 더 올라갔습니다. 일단 한 번에 한 뚝배기씩밖에 옮길 수가 없으니까 말이죠. 이 친구는 귀여워서 그런지 소중하게 운반해줘야 하더라고요. 아차차, 가는 길목을 그린이 지키고 있네요. 이대로 캐비넷에 숨어서 기다리는 방법도 있겠지만 여기 들려있는 이 녀석이 놓아버리면 대굴대굴 도망가는 습성이 있어서 차라리 이렇게 들고 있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요. 지금이니!
자자, 우선 한 개 넣고. 하, 산 넘어 산이다 진짜. 아, 그는 참 좋은 미끼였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부디 짹짹이의 둥지에선 평안하길. 음, 이번 스테이지가 한 번에 하나 옮기는 게 힘들긴 하지만 나름 우리에게도 어드밴티지가 있다면 우리 탱탱볼들이 대굴대굴 굴러가면서 소리로 위치를 알려준다는 겁니다. 잘 들어보면 이쪽에 벌써 하나를 운반 중인 루팡이가 있고, 더 귀 기울여 보면 하나 더 이쪽에 강가 있는 것 같은데. 어우, 두 마리나! 허, 여긴 한 번 더 와야 되겠네요. 여긴 숨을 곳도 마땅치 않은 것 같으니까 조심조심 가야겠어요. 잊지마, 우린 상자를 뒤집어 쓰지 못한다고. 가자! 으! 안돼! 숨어! 숨어! 이빨이 너무 뾰족한 거 아니냐고! 물리면 정말 아프겠당. 자, 여기서 친구들이랑 놀고 있어. 더 데리고 올게. 이쯤에 하나 더 있었죠? 찾았다. 좋아, 가자 가자. 이쪽이 지름길이니까. 어, 잠깐, 이 친구 들고 사다리 탈 수 있나? 와우, 개꿀딱지. 요 친구가 마지막이니까 조심조심 주위를 살펴서. 어? 아니 얘들아, <laughs> 안 찾고 뭐해? 이런 이런 겁쟁이들 같으니라고. 어우, 팡팡이들. 아무래도 구독 좋아요는 누른 것 같으니까 특별히 내가 캐리해 주겠어. 응? 캣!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. 다행히도 루팡이는 아직 살아있네요. 여긴 말이죠, 슈가를 얻는 것이 어렵진 않습니다. 개수가 또 많지도 않고. 다만 시안의 등장으로 녀석들의 포지션을 예측하기가 어려워졌다는 게 힘든 점이죠. 그렇지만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쉽게 포기할 수는 없는 법이죠. 꼭 이 달달한 슈가를 모두 모아서 한 방에 클리어 해버릴 겁니다. 겁쟁이들은 숨어있으라고! 루팡이와 제가 보여드리죠. 상자 없이도 가능하다는 것을! 루팡이 안 돼! <laughs> 이렇게 가버리면 망해버린다고! 나 혼자라고. <laughs> 아무래도 하나부터 아홉까지 모두 제가 파밍해야 클리어할 수 있는 매드 무비 같은 상황이 아니네요. 우선 루팡이 어그로 효과로 가는 길은 안전한 것 같습니다. 우선 다섯 개. 오, 저기 하나 있다. 아이 참, 어디 가나 만나네. <laughs> 아 그래, 사다리로 도망치면 되지 않을까? 호잇, 이거 봐라, 너는 손 없어서 사다리도 못하지. 이지 라고 외치긴 했지만 <laughs> 자신이 없어요. 어쩔 수 없지. 눈을 떠라. 마음의 눈! 우휴! 이 능력까지 개방할 줄은 몰랐지만 이런 상황이니만큼 백 퍼센트로 챌린지에 임해야 해. 자, 간다!
휴, 이 정도면 따돌린 건가? 내 손에 들려있는 두 개만 넣으면 끝이야. 제발 없어라. 제발 내 앞에 없넹. <laughs> 끝! 그렇게 루팡 없는 팡팡팀은 카트를 세 대씩이나 굴리며 재미나게 롤러코스터를 즐기고 스릴 넘치는 추격전까지 달리면서 탈출! 그리고 챌린지 성공까지 했다고 한다. 끝! 칠 내기엔 뭔가 아쉽죠? 그래서 한 번 더 심화 버전으로 도전해봤어요. 그건 바로 상자든 캐비닛이든 한 번도 안 숨고 다이렉트로 클리어를 해보아라. 그럼 달려! 후후, 루팡이 수고했어. 생각보다 아주 재밌는 챌린지였다. <laughs> 확실히 더 쫄깃했단 말이지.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팡팡이들도 기존의 상자를 뒤집어 쓰는 게 지루해졌다면 우리처럼 숨지 않고 클리어해보는 건 어떨까? 나도 해냈으니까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거예요. 아무튼 지금까지 고생했으니까 신나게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끝을 내보자굿! 아참, 우리 시안 공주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라굿. 그럼 출발!